이번에는 범준이다 한번. 질 걸 뻔하지만. 오지마라, 오지마라. 오지마라, 오지마라 했다. 오지마라. 다나, 다나 오지마라. 다나 오지마라. 야, 감싸, 감싸, 감싸.
아, 여자 할 수 있다. 따라.
범준이 형.
빼빼빼.
범준이 형.
아?
아까부터 자꾸 반만 맞아요, 형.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이거지.
사뿐하게 이겼네.
그냥 이겼다, 이건. 말 필요가 없다.
야, 범준이 형부터 따.
아, 여기 안 되는데.
이거 모르면 이기는데, 우리가.
아, 뭐야.
아,
아, 반샷, 반샷, 제발이 반샷.
내가 알아서 한다.
와.
범준이 형 왜 이렇게 잘해? 우리 땅에 빨리.
아.
나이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자꾸.
오빵 놀자.
아, 석경 P 50 반샷.
뭐야?
아이고.
나이스.
나기야, 막 고마 손 한번 잡아주고.
빨리 와요, 형.
들어와, 들어와.
다리는 아니죠, 솔직히 이게 반샷칼인데 이게. 예.
나이스.
존나 진짜 쓸모없다.
블루팀 승리.
감자깡 2개 먹었거든 지금. 이제 끝났다 이제. 잠깐만.
뭐야?
와, 저대보다.
좆됐다 진짜.
반샷.
뭐라.
아,
아, 잠만. 야, 이 몰리니까 존나 무섭다. 이겼어. 야, 같이 다녀야 된다, 같이 다녀야 된다. 우리 둘이 같이 다녀야 된다.
오케이.
야, 좀 맞출게. 와.
뭐 내가 죽냐?
미안. 아, 아니 뭐하냐, 범준아. 범준아. 아니 지금 내가 재미가 없다. 니랑 할 때 진짜 편했다, 야, 낙이야. 아, 제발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아, 이게 죽어?
아, 반샷.
한 명씩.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그거지.
핸디캡은 드려야죠. 한 명씩. 1대1.
오케이.
나 피해 뛸 거야.
자, 각이다, 석이 진짜 각이다. 형, 각이다. 형, 각이다.
어.
와, 와.
아! 아! 야, 솔직히 형 혼자 나오면 좀 한 명씩 와줘, 솔직히.
직원 두 명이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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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한 명 가져갔다, 미리.
우와.
응? 야, 너 일로와.
아이고, 잠깐만요.
너 아까 너 다구 당할 때 기분 어떤지 알지?
핸디캡. <laughs> 핸디캡 좀.
너 일로와.
핸디캡 좀.
너 일로와.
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나이스.
야, 나기 갑자기 잘하네? 와. 진짜 범준이 진짜 못한다. 응? 우진이 왔네?
진짜 삐뚤삐뚤다, 나 삐뚤삐뚤다.
와.
오케이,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기칼, 기칼.
누구부터, 누구부터?
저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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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잠시 다은아. 아, 진짜 왜 그럴까, 진짜.
잡아, 잡아, 그냥 잡아.
아, 지금, 제발, 잠시만, 잠시만, 아!
이야.
야, 다은이 진짜 개깡패다, 와.
<gasps> 끝까지 쫓아온다, 와. 그래, 핸디캡은 줘야지.
핸디캡은 팔라까지지.
솔직히 핸디캡 줘야지. 아!
나이스.
<laughs>
그렇지. 그렇지. 범규 그렇지.
마셔, 마셔, 마셔.
아, 진짜, 와, 다은이.
나이스.
야, 진짜 다은이 개깡패다.
진짜 개깡패다. 와.
아, 더워. 에어컨 어딨나, 에어컨.
이거 다섯 명이 다 기칼 든 거, 기칼 든 게.
기칼전 기?
아, 튕겼다.
야, 다은이 진짜 잘한다.
아, 튕겼다, 튕겼다.
아, 칼전 가?
기칼전 할래? 일로와.
아, 튕겼어, 튕겼어, 튕겼다, 튕겼다.
가만히 있는 새끼? <laughs> 일로와, 리노 일로와.
아.
일로와, 나기. 야, 나 튕겼어, 나 튕겼어.
아니요, 못 믿어요. <laughs> 아니요, 못 믿어요.
방송하면 봐봐, 방송하면.
진짜 탐내는데?
방송하면 봐봐. 나기야.
걷는 거 봐.
야.
아닌가?
야, 칼전, 기칼전.